안녕하세요. 단체급식 레시피노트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마늘맛 구운 치킨입니다. 깊은 마늘맛이 특징인 마늘맛 구운 치킨으로 특유의 마늘향이 닭다리 오븐 구이와 만나서 절묘한 조화를 이루어 학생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. 세트 구성은 십 킬로그램 발주 기준 염지된 닭고기 십 킬로그램, 마늘맛 소스 이 점 오 킬로그램와 타공산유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바로 레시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오븐의 굽기인데요. Convection 모드 이백 도씨로 미리 예열된 오븐에 타공산 유지에 올린 닭고기를 이십오 분간 구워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잘 구워진 닭고기에 소스를 버무려줄 차례인데요. 제공된 소스를 데워서 오븐에 구워진 닭고기에 버무려주시면 됩니다. 소스를 데울 때 약불로 하거나 계속 저어줘야 밑에 부분이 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완성입니다. 완성된 마늘맛 구운 치킨을 배식해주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문의 전화번호나 단가표 링크 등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